자, A보다 0보다 C가 더 크고 C보다 B가 더 크고 B보다 A가 더 커. A, B, C가 모두 양수다. 이 세 실수 A, B, C에 대하여 다음 세 2차 방정식이 공통인 실근 알파를 갖는다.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골라라. 이게 문제인데, 공통인 실근 알파를 갖는다 라고 했으니까 세 방정식의 x자리에 알파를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볼게. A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2b 알파 플러스 c는 0. 일단 첫 번째 식에 대입을 했고, 두 번째 방정식에 또 알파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2b 알파의 제곱 플러스 c 알파 플러스 a가 0. 자, 여기에서 한번 요거 관찰해보면 마이너스 2b가 요 2차항의 계수가 됐다. 그 다음에 이쪽은 여기 상수항 c가 여기 1차항의 계수가 됐고, 여기 2차항은 다시 상수항으로 바뀌어있지. 그 다음 세 번째는 c알파의 제곱 플러스 a알파 마이너스 2b가 0. 이렇게 세 개의 식이 모두 성립해야 되지. 이 세 식을 모두 더해볼게. 모두 더해보면 더해. 그러면 알파 제곱 알파 제곱 알파 제곱으로 묶어보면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 알파 제곱 이렇게. 여기 가운데 항도 묶어보면 마이너스 2b 플러스 c 플러스 a 알파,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c 플러스 a 마이너스 2b는 0 이렇게 되지. 여기에서 이 세 개가 a 플러스 c 마이너스 2b, a 플러스 c 마이너스 2b, a 플러스 c 마이너스 2b 다 똑같지? 얘로 묶어볼게. A 플러스 c 마이너스 2b로 묶으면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 세 방정식이 공통인 실근 알파를 가지려면, 실근 알파라고 했다. 공통인 실근 알파를 가지려면 얘랑 얘랑 곱해서 0이 나와야 돼. 그러려면 얘가 0이든지 얘가 0이든지 해야 돼. 근데 알파가 실수거든. 실수 중에 요것이 0이 되는 알파가 있니? 없어, 없어. 왜 없니? 이거 정리하면 뭔데? 이거 정리하면 얘 판별식 D가 음수야. 그래서 얘는 0의 해를 구해보면 알파는 허근 나와. 그 유명한 오메가 세제곱에서 1이 되는 수. 얘는 봐봐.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4분의 1 플러스 4분의 3 알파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3 하니까 항상 양수야. 0이 나올 수가 없다. 응? 이렇게 확인해도 되고, 판별식 D를 구해서 판별식 D 구해보면 1의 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나오잖아. 판별식 D가. 그러니까 판별식 D가 음수니까 실수인 알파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얘가 0이 될 수가 없어요. 알파가 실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얘가 0이 돼야 돼. 얘가 0이 돼야 돼. 그래서 기역은 참인 거지. 기역에 뭐라고 했어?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가 0에서 얘가 참인 거야. 그 다음에 니은. 자, 니은에서 얘는 1보다 작은 실근을 갖는다. 이랬어. 봐봐. 이게 성립해야 되거든. 이게 성립해야 돼. 이게 성립해야 되니까, 자, A랑 C랑 더하면 뭐야? 2B가 돼야 되는 거야. A랑 C랑 더하면. 그러니까 이 A, B, C가 어떤 사이냐? A, B, C가 어떤 사이야? A랑 C랑 더하면 2B가 돼야 돼요. A랑 C랑 더해서 2로 나누면 B지? 근데 B가 평균이 되는 거야. 평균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기역부터 살펴보면, 아니 이제 니은 살피면 되겠지. 니은 ax의 제곱 마이너스 2bx 플러스 c는 0에 이 근이 1보다 작은 실근이 존재한다 이랬어. 봐라. 요 2b가 뭐야 지금? A 더하기 c지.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돼. Ax의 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c x 플러스 c는 0 이렇게 되지. 그래서 봐라. A 얘가 1, 얘가 c, 얘가 1, 여기 곱하면 a, 여기 곱하면 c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야 마이너스 a 더하기 마이너스 c가 나오겠지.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해가 뭐가 되는 거야? 이 방정식은 인수분해하면 ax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반드시 1이라는 근을 가져요. 1이라는 근을. 봐봐, 여기다 1을 대입을 하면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 해서 이게 성립하지? 첫 번째 식에 대입해도 얘가 성립하고, 두 번째 식에 대입해도 얘가 성립하고, 세 번째 식에 대입해도 얘가 성립하잖아. 얘는 1이라는 실근을 갖는 거야. 1이라는 실근을 반드시 가져. 봐봐. 얘가 그러니까 이 방정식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냐? Ax-c, x-1은 0 이렇게 돼. 그래서 두 근이 뭐냐? a분의 c하고 1이야.
자, A도 양수, C도 양수지. A가 크니 C가 크니? A가 크잖아, C보다. 분모가 분자보다 크니까 둘 다 양수니까 얘는 0과 1 사이의 값이겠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 방정식은 0과 1 사이에서 실근을 하나 반드시 가져. 그래서 니은도 참이야. 니은도. 자, 이제 디귿. 세 2차 방정식 중 중근을 갖는 2차 방정식이 존재한다. 이랬다. 얘 중근 갖니? 절대 안 갖지. 얘는 1보다 작아야 되니까. 1하고 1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게 첫 번째 거였고, 두 번째 거 봐볼게. 마이너스 2b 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a는 0에서 여기 마이너스 2b 자리에 마이너스 a 플러스 c 이걸 대입을 해볼까? 예. 이걸 대입을 해보면 얘는 무조건 누가 해냐면 다시 여기 마이너스 2a 그냥 2b 그냥 써볼게. 자, 여기에서 얘는 무조건 1을 근으로 가져야 돼. 왜? x자리에 1을 대입하면 성립하니까. 그러니까 1 마이너스 1 이게 근이야. 1이 근이야. 그러니까 인수분해 되면 마이너스 2b 그 다음에 여기가 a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곱해보면 뭐야 이게? 이렇게 곱해보면 여기가 2b가 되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요 두 개 더하면 뭐야? 마이너스 a하고 2b하고 더하면 요거 넘기면 되잖아. 요거 넘기면 마이너스 a하고 2b하고 더하면 c잖아, c. 그치? 그러니까 얘 더하면 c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두 근은 뭐야? 1하고 얘 넘어가면 a, 얘 나누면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1하고 얘하고 같을 수 있니? 얘는 음수지? 그러니까 절대 중근은 아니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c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b는 0. 이것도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1, 마이너스 1 이거 반드시 있어야 되고 여기는 c, 여기는 2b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 이렇게 곱하면 2b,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c 이렇게 되잖아. 마이너스 c하고 2b하고 더하면, 자, 마이너스 c하고 2b하고 더하면 a 되겠지. 두 개 더하면 a 된다고. 그러니까 근이 여기에서는 1하고 1하고 뭐가 나오냐? 마이너스 2b 나누기 c 이렇게 된다고. 이것도 음수잖아.
절대 0은 아니지. 둘이 같지 않지. 중근은 아니지. 절대 중근은 아니다. 그래서 디귿 세 2차 방정식 중에서 중근을 갖는 2차 방정식은 존재하지 않는다가 되는 거야. 이제 판별식 D를 이용해도 돼. 자, 세 2차 방정식을 내가 이렇게 써놨는데 지금 여기에서 판별식 D를 이용을 해보면, 여기서 판별식 D를 이용해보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게 되겠지. 오케이. 근데 이 B의 제곱이 뭐냐면, 이 B가 뭐냐면 B가 A 더하기 C 나누기 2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분모가 4, 4로 통분을 해볼게. 4로 통분을 해보면 a제곱 플러스 2ab, 2ab 플러스 2ac, 2ac 플러스 c의 제곱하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겠지. 여기에 분모가 4가 있게 만들어서 마이너스 4ac니까 요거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는 2분의 a 마이너스 c의 제곱 이렇게 되지. A하고 C는 같지 않으니까 A가 C보다 반드시 크잖아. 그러니까 양수잖아. 그렇지. 판별식 D로 확인해 보려면 이렇게 확인해 보면 되고, 여기는 C의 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B 곱하기 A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이 2B가 A 플러스 C니까 이것이 D2라고 해보면 D2는 C제곱 플러스 4A를 분배하면 4A의 제곱 플러스 4AC, AC 이렇게 되잖아. 이게 완전 제곱식인 거 보이냐? 2A 플러스 C의 제곱 보여? 그러니까 얘는 항상 양수잖아. A도 양수, C도 양수니까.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야. 여기에서도 얘가 실근을 갖는지 중근을 갖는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인지 중근인지 살펴보려면 판별식 D A의 제곱 마이너스 4, 2, 8 플러스 8BC 이렇게 돼. 그러면 여기 8B, 8B, 2B 자리에 4, 2B 있으니까 2B 자리에 여기 C 먼저 쓰자. 2B 자리에 A 플러스 C 이렇게 써보면 얘가 뭐가 되냐? 4C의 제곱 4AC A의 제곱 이렇게 돼서 2C 플러스 A의 제곱 이렇게 돼서 얘도 양수잖아. 그래서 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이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돼. 됐지?